아 근데 에런님이랑 5번이 잘 되더라 유튜브.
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 목표물을 파괴하면 통과입니다.
거기는 실력이 뒷받침돼서.
퉁퉁이 존나 웃겨.
여기는 이제 개그로 가야지.
그렇지, 나는 개그로 가고 있잖아.
게임하다 맥주 따는 사람.
그 다음에 저기 양경 자물쇠 하나, 고정 멤버로 하나 영입하자.
나는 외길이야.
헌타 이 머리 라플.
기억자 클리어.
라플 스나한테 뭐 약한데? 아니 나 라플 스나한테 약해.
걔 한 발 쏘고 빠지는 자리 이런 거.
와리 홀드?
달박 조심.
약간 라운드 여유가 있었어.
달폭? 이거 2층 닭독씨가 보는 것 같은데?
한대. 3mm.
앵그리나
비포 하나.
앵그리나.
전남 필, 전남 필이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한 대.
사기독사, 사기독사.
아, 까비.
아,
백창
아. 역전이었어.
어, 3개까지 왔어?
패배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포 많이 보겠다.
기억자 좀 느려. 내가 나이스. 기억자 몰라?
나온다. 나오겠다.
격자 조심해.
안개역전 달방골.
이거 어디
달방 클리어. 달방 클리어.
전녹 째는 중. 전녹 클리어 째는 중.
아, 전남 클리어?
너무 없으면 설대 위아래 창수세 사기 볼 수도 있어.
이롱 뺐어 나도. <clears throat> 정면 째줄래 아니면?
어, 롱을 열어줄래?
응.
어떻게? 투샷 조심. 하나 더.
원샷이다.
원샷인데?
머리다. 원컷 조심.
창수도 있겠다 이거.
원옥
나이스 머리 가자. 머리 결과 보고 갈게. 방금 쭉 해도 돼. 라플끼리 따줄게.
쓰리깡 쓰리깡 살짝 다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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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 살짝.
살짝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그래.
왜?
아니 너무
무조건이긴 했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나 안 때려 했어. 내가 말 안 했어.
아니 나 무조건 나는 진짜 아니야.
저가 나와요?
누구 씨발 앵그리도 하나.
우리 인아웃 할 테니까 짭박이 띠띠 갈래?
응. 달방 먹고 갈게. 달방 먹고 갈게.
짤매박 하나 깔래요?
응. 어디 갈래?
나 짤 깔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얘네 하나 나갔는데?
어 맞다.
하나 나왔다.
얘네 하나 나갔어.
응 해.
하나 둘. 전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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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끝났다.
전난 흔들렸어 얘네.
와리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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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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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앞창 앞창 필.
앞창 따.
아, 울산 울산 울산.
아,
가봐야.
잘할 것 같긴 한데.
안 한다.
야, 잡아, 보이면 잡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스나 폭 있어, 얘들아. 스나 폭 있어.
1문 폭은 안 맞았었어.
민서 쭉쭉 해도 되겠다.
아, 이거 시간 뻑이려고 하나 보다.
야, 잡으러 가봐, 민서.
아, 삐끗 아니야.
야, 삐끗이래. 전난 타버려, 그냥. 짜파이 전난 타고 개급 봐.
내 2층.
개급 봐. 전난 타. 시간 많이, 아, 이스트로 왔구나. 폭 있어.
야, 깨끗인데 다시 호리꼬로 와서.
삐끗.
이게 뭐야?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뭐야 씨발 점프해서 오냐 무슨?
이게 뭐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삐롱 안 보여?
화났다.
기역자 클리어?
둘!
그렇지. 준비를 하나, 둘, 오픈.
슛오픈.
오픈 들어오픈 머리 갔다.
녹디
머리 간다. 머리 간다.
머리 가자, 머리 가자, 머리 가자.
녹디
나 기역자 비울게 그냥 바로 A가.
나 하나, 둘.
가라.
설거사이, 설거사이.
그냥 기역자 봐줄래요? 쇼도바 봐줄게.
필.
머리 먹었어, 머리 먹었어. 쇼 있겠다.
1번 팍 깠어. 1번 팍 깠어.
쇼, 닌자, 닌자 포, 쇼, 쇼. 쇼 나가, 쇼 나가, 쇼 나가. 쇼 나갔다, 쇼 나갔다. 2대2 폭 있어, 얘네 폭 있어.
나 쇼도바 보고 있어.
1번 남고 피사시. 와, 막.
얘 폭 있어.
니은자 P40다.
에, 다시 했어. 정렬 다시 했다.
응,
얘도 폭 섰다.
1대 1대 2.
형 나 홀로 뺐어. 홀로 뺐어.
형 B 사라든가.
응,
중통 나오는 거 조심해봐.
기다려, 기다려. 한번 천천히 하자. B 설주.
어.
형도 빼면 좋아, 정렬 형도.
응,
B A폭 나왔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A폭 나왔어.
얘 폭 나왔대. B 끝까지 빼자 그냥.
쇼도바 안 나왔어. 쇼도바 안 나왔어요.
나이스 중동포. 안 맞았다.
빼줘, 빼줘.
나 2층 올라갈게 이제 그냥.
한 발 쏘자. 형 정렬 한 발 쏘자 그냥. 아니, 아니.
<laughs> 야
<laughs>
아, 한 번 쏘다가 더
삐바라 클리어. 삐바라 클리어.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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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B clear 나온대. 아, 야, 야. 1대1, 1대1, 1대1.
왜 죽었다 우리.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1대1이야. 펑크 가게.
에이, 설마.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그 한 발이 아니고 <laughs> 한 발 째라는 거야.
아, 뭔 말해, 뭔 말해.
<laughs>
아, 진짜 동네 바보 형이네. 씨.
<laughs>
아, 어떻게 쏘라고 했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한 발 쏘냐 이거. 나 미치겠네.
아 낯설다 우리 형.
하나 다운.
30초만요.
얘 찾은!
다운.
아니, 나 깎이도 전에 지금!
각방 클리어. 30초만 기다려달래.
기다리자.
하고 2층 셋 바닥 하나 할래? 바닥 엇박으로 가. 민서야.
내가 엇박 갈게. 클리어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상준이만 지.
내가 체크해볼게.
갑니다.
풀도 없다.
잠깐만.
가자. 하나, 둘, 셋.
2층 셋이에요?
2층 개급 폭 들고 와, 폭 들고.
아, 2층 셋.
바로 오면 카운터 바로 개급 폭 깔 준비. 그냥 바로 카운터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머리.
머리.
쌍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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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한가리.
그렇지. 전난 탄다. 길게. 그렇지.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폭탄 개빡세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러다 한번 빠르게 한번 할까?
바닥 셋으로 갈 거지.
넷 갈래?
네.
넷으로 갈 거면 우리 이나 가봐.
넷으로 가자.
내가 전난 노려줄게.
제가 어디로 갈까요? 인 갈까요?
편한 거 가세요.
와리 올드다. 아, 체킹 올라간대 씨발. 전난까지 앵글. 앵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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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들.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에 삐바라. 앵글라카에 삐바라.
형 폭조심.
무조건 나온대.
이클리어.
클리어.
형.
벙커. 벙커. 벙커 P60에
아, 형!
B끝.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어허.
정탄사만 하지 말고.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나 B로 한 번에 쏘는지도 살짝 이상해지. 근데 바웅이 왜 7킬 1대 돼?
괜찮아. 일단이야.
누가 뺐어? 나이스.
한 대.
하나 더 조심. 하나 더 조심.
야, 리베 다운 아니야?
아니야, 2층이야. 2층 다운이야. 2층 다운이야.
전진스나 쇼스나 조심해.
2층 바로 앞 다운이야.
하나, 둘, 셋.
사기독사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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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3기 끝 3기 쇼퍼즈 개끝 1벽 같다. 3기에 쇼퍼즈 1벽.
상기 한 대야, 상기 한 대.
2층 살아있어봐.
하나 더. 이제 A둘 A둘 B 하지마.
A 둘, A 둘.
A 하지마. 2층 폭 썼어? 바닥살 바닥살.
스나필 스나필.
사기 다운, 사기 다운, 사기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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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
네, 쓰리깡 쓰리깡. P30.
28.
난간낙하 잠깐 안 봐.
바닥은 거 없어요. 앵글.
어?
뭐야, 와리 클리어네?
아,
레드팀이
아예 전난 탄 게 아니었네?
나 앵글 사운드 들려가지고.
아, 난 전난 타는 사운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기 클라리티님은 누굴까?
패생 아니야, 패생?
근데 2층을 뺏겨?
러주고 뭐 앞에 서로 올라오고.
피스 나온다.
오, 반응 뭐야?
난가 타는 거 맞지?
저 난간만 노린 거 아니야?
3mm.
신기하네.
점프해봐. 따줄게.
이거 나 패스할 테니까 패스해서 쇼포 깎게.
개크랙을 한다 이거.
카메라 빠진 거 한대.
상대 빠진 거
쇼다포 쇼다포 하나 둘 셋.
한 대, 한 대.
쇼다포.
한 대. 빠졌어.
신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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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창건디, 창건디, 정면에
오른쪽 오른쪽.
아, 슛노갑이 없네?
오, 색깔, 색깔.
1대1.
1대1 격자 조심, 격자 조심. 세트인데?
아, 나 총알 없는데?
알갈구해. 홀 정면 째고 있는 거 조심해. 천천히.
응.
얘 폭 있을 거라 생각해야 돼. 아, 까비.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가비.
어, 애들 왜 이렇게 다 앉아? 이 씨발 쏘는데.
아, 쇼 가니까 쇼들이 다 도망갔다, 근데.
너잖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자꾸 앉아. 볼 때마다. 아, 미치겠네.
아, 이거 내가 쇼포 깔 테니까 쇼딘 박을 할걸. 다 도망갔네.
삐스나 삐롱포 삐스나 삐롱포. 반응 좋다.
정면 셋 조심.
없나 보다.
이 필라리.
달방, 달방 다운. 2층 지르고 나 바닥 줄게, 이거.
3mm.
머리사, 머리사 P50, 머리사 P50.
이게 뭐야?
피트시기 다운이고 스나 P50의 컨디.
반응 먹었어. 사운드.
1병.
아, 씨발, 렉사 못 썼다. 아.
와리에서 개끝, 아, 개끝에서 와리.
나이스.
하나 더 아니야.
어.
아니, 앉아있어, 씨발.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laughs>
아니, 저 새끼 그 안정뱅이가. 저 새끼도 좀 그래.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초반에 막자. 초반에.
아, 아니, 정우 형 없잖아.
아, 그래도 초반에 막자. 그 흐름이어서 내리막 커가지고.
달방 하나?
이 고각가하고 오른쪽 놀이거든? 상기 실제 한번 볼게.
내 먹고.
나 방.
머리 빨리 써.
A 많으면 창수 백업 되니까 머리도 하나 주는 시켜도 돼.
네.
여 혼자 스나 혼자 스나 혼자 스나 혼자.
와리 하나, 와리 하나.
반개대기, 반개대기. 상거리폭 까고 빠진 듯?
앞창, 앞창, 앞창. 앞창 있어. 삐꼬까지.
알겠다.
와리 빠졌어, 와리 빠졌어.
나 잠깐 머리 보시. 나 지금 중통 치워줘. 천천히 해봐.
머리 쓰나 한 대.
아, 우리 포각가.
홀딩클.
머리 많다, 머리 많다, 머리 많다.
머리 많다. 아, 쓰리깡, 쓰리깡이 녹두술, 쓰리깡이 녹두둘.
이 하나 더.
중계 클리어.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뽑았어, 나 뽑았어.
아.
피해 머리.
아, 머리폭 깔걸, 씨발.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안 돼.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에? 에이?
얘네 화력하니까
농포?
나 상기 시즈.
아웃대기 제발.
와리 칼치기. 와리 하나?
뭐, 어?
또 쏘고 뺐어.
나 스나를 못 봤는데 죽었는데?
와리 깨끗폭. 와리.
쏘다 쏘다. 양거 들켰다. 머리 있는 거야. 쇼리 혼자 필 혼자 머리 쓰나.
아니, 어디 갔어?
순난 거 다운이야. 순난 거 다운. 순난 거 다운. 순난 거 다운. 2층 삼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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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렀다. 앞창 삼거리 삼거리 70 삼거리 70.
삐꾸 2층 삐꾸 2층.
빼창 다운 빼창 다운.
빼창 바닥 삐꾸
라스트 라스트 삐꾸 삐꾸.
봐봐.
우리 중통둘이야 중통둘이야.
하나
아, 뭐야. 아, 폭
천천히 해.
얘
폭 있는 거 몰라.
있는 거 같아.
폭 있는 거 몰라. 민서가.
빼고 한 명 빼, 한 명 빼, 한 명 빼.
저 1번 들어갈게요. 1번 들어갈게요.
얘 한 대 박았어.
에?
설 못해.
오리구나.
아웃 막아놨어요.
아막
아, 이거 아웃
1.5까지 가. 1.5까지 가. 1.5 뭐야.
이게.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나이스. 확실히 화면이 선명한가 보다 민서가.
이거 불안하다 우리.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선짤 당했어.
아니, 어떻게 팔꿈치도 안 보였는데 내가 죽지?
엇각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왼쪽은 엇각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
계속 혼자 연다.
용풀 한번 해볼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달방 아래 내려왔어 나.
뭐지, 근데 방금 진짜?
애기 낚시. 나 이거 막판이다.
인대기 A 열 와리 보고 있어.
왼벽.
나 이거 창쇼 백업 돼.
창쇼시야 우리 창쇼.
깜빡 하나.
머리 쪽 뭐, 쇼 양각.
머리를 할게요.
머리 갈래?
머리 도와줘. 개코포 머리 2층 지른다.
와리.
왼벽 하나.
질렀어.
빠진 것
지르는 다운 지르는 다운 지르는 다운.
빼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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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끄드.
오케이.
벙커 다운. 삐꾸 안 돌아왔어.
하나 더.
삐갈게.
삐꾸야. 안 들어왔어.
네.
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하나 못
2층만 봐도 돼.
삐꾸 다운.
닌자 필. 아, 닌자 피사시.
얘 죽은 거 같은데.
찍었어.
쇼노가, 피사시.
쇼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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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30 쇼니사 P30 빠졌어 빠졌어. 밀어냈어.
나
37 37.
머리 몰라?
나 머리 몰라?
슈링클. 슈링클. 얘 포기 있는 거 아니야?
있을 거야.
솔로 빠진 것도 몰라.
응.
나 막판 아니야.
P37이야.
안 쓰는 거니까 홀로 갔나?
전나에서 삐롱클. B초 혼자 보고 있어.
내 컷면 찍어.
B초 혼자 보고 있어.
적대 안 보인다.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나는 샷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막판이야.
뭐야?
격전 바로, 격전 바로, 격전 바로.
이발 뭐야?
미안해.
뛰어도 주심.
반개 없어 일단.
응.
반개 땅.
이러면 스나 원컷이나 그거 조심할래?
아, 오케이. 밀폭 하나 까고, 이게 그 기둥이
아, 2층 연사.
달방사 한 대. 뺄게 그냥.
발폭 썼어?
안 썼어. 내가 안 썼어?
다 까고 전남 탈게.
아깝고.
직선역으로.
풀려면 나갈래?
아, 나가자.
달방?
저 싸우는 외곽이에요.
하나.
하나, 둘.
달방 스나캐릭인데
사운드 빡일 거야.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이거?
벙커 먹어놓을래?
아, 클.
A 갈게. A 갈게.
아, 나
나.
삐고 디귿자, 디귿자. 아, 나가미. 나 피해됐다.
안 가.
한 대 더, 한 대 더.
못 써줘. 나 못 써줘.
형 뺄래? 형 뺄래?
나 못 써줘.
뺄래?
필, 필, 필 다운이야.
나 뺐어.
잡았어.
나이스.
격자인 격자인
나도 빠질게요.
잠깐 2층 보고 있어. 2층 보고 있어.
와리 하나, 와리 하나, 와리 하나.
보고 있어. 2층 보고 있어.
와리 썼다.
어.
정글스랑 있네?
지르진 않았어. 필.
뭐야?
개꺼폭 형 개꺼폭.
깨끗고, 깨끗고. 폭 까고 와리.
형 나 A 갈게. A 갈게.
인벽스나. A 뛰었다, A 뛰었다, A 뛰었다, A 뛰었다.
나 이거 쇼 나온 거 알아. 쇼 나온 거 알아.
머리만 봐, 머리만 봐. 나 개컷이야.
정면스나.
정면사까지. 정면사까지.
A 둘.
정면스나까지. 머리 온 거 없어, 머리 온 거 없어.
쇼다인 쇼딘 쇼딘 다운.
어.
하나 더 조심. 하나 올, 나도 민세 A가, 민세 A가.
아, 나 이거.
쇼딘 쇼딘 다운. 쇼답 쇼답사 70. 쇼답사 70.
슈링클. 패스한 거 몰라요.
나 달방은 먹었어.
정면클.
정면 클이라고?
정면클이었어.
기억자 사운드 아니야?
아, 격자.
기억자 사운드.
맞아.
70, 76인가 71. 근데 달방 안 왔거든?
알았어.
정면도 클.
정면 클리어.
정면 클이고. 아, 그럼 나 B 봐야 되겠다.
B롱으로.
가는 중.
조딘폭, 조딘폭 홀드가.
홀, 어.
격자인 몰라.
아, 웬만하면 A코 같은데, 이거?
기억자 먹어놨어. 기억자. 나이스.
아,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야,
어떻게 있을까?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 어떻게 갔지? 야, 진짜 어떻게 갔지?
우리 B스나, 우리 B스나, 우리 B스나.
아, 머리 한번 가.
어떻게 있지?
내가 B스나 걸리면 타이밍 못 하나
진짜 어떻게 갔지?
야, 슈림프 바로.
삐롱 아이클, 삐롱 아이클, 삐롱 아이클. 스나 다운.
나이스, 스나 다운이다. 이러면 3mm 찍으러 갈게.
야, 슈리 1, 2, 3 조심.
정면 삐롱클, 삐롱클. 삐롱 칼체킹, 정면 삐롱 칼체킹, 삐롱 칼체킹.
정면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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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돌에 B롱 하나.
B롱 칼 체킹에 홀들. 반개 클리어. 반개. 반개 둘. 둘 다운이야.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반개
하나 삐롱 칼체킹
또 삐롱
둘 다운이야.
하네.
조심해. 왼명 낚시 모르고 정면클.
내가.
난간.
난간에 반개 클리어.
난간 다운.
예, 대가, 정면필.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전
인사 어디 가는데?
클랜에서 불러.
대각 둘 다 필. 아, 이걸. 하나 필.
정면 정면.
필.
A 갈게 민서야.
야, A 많은 것 같은데, 삐롱
민서야 A 갈게, A 갈게.
홀,
정면 둘 다 필.
홀, 홀.
40에 40에 40에
뛴 거 없어.
쇼 채웠어, 쇼 채웠어, 쇼 채웠어.
뛴 건 없어. 뛴 거 없거든? 내가 B 갈게 이거. 원쇼 봐봐.
어.
필의 반피야. 달돌이 하나 있겠다.
빡빡 빡빡 찍을게.
나랑 전노플레이 한번 나가자. 민수야.
아, 나가자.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큰 거까지 클. A 갈래?
아, 삐롱 클리어.
B 혼자 볼게. A 둘 봐.
아, 혼자 봐.
나 쇼 그냥 볼게.
아, 그냥 슛 봐.
필의 반피야. 달돌이는 필짜리 할 거고 무조건.
형 그냥 패스하고
이거 다운 필당 필당.
어.
자시가
나 자시 덱 쓸 거야 아마. 쇼답.
사운드 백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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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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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머리 피백 머리 피백.
이렇게. 아, 삐끗시즈.
머리 따.
쇼 머리 몰라 머리 몰라 머리 몰라.
야, 삐끗시즈. 하나 삐끗시즈. 삐끗시즈.
내 거 찍어볼래?
찍었어.
하나 삐끗시즈.
쇼답 필 쇼답 필 다운.
얘 삐끗이었는데 홀 조심, 슛업 조심.
정말 몰라?
조금 점프 해줄게.
넘어가 볼래?
정면 3mm 찍어도 돼.
나 압록강 있을게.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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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이 들어왔다.
가는 중.
나 중통 백업 이제가
조심해.
형 혼자 가.
쇼딘이야. 나 쇼딘.
아,
아, 바닥살.
1문으로 갈게 1문으로 갈게 민서야.
아니, 안 한다. 전남 미스로, 전남 미스로.
2층 가서 둘이 싸워봐.
아, 2층 가자. 안 들어온 것 같아.
인코스 간 것도 몰라요?
좀 아니야?
인코스 사운드 아니야?
어?
아닌가?
인코스 몰라.
아, 스나 캐리구나. 스나 몰라.
인코스를 모른대.
마지막.
인코스 탄 거 같은데?
일벽 8층 인코스. 공퉁이 몰라. 야, 인코스.
아, 이미 닌자, 이미 닌자.
일자. 설대 A 설대 A 설대 바로 설하러 가는 모션.
설대 설대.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설하고 바로 건플레이 하겠다.
응. 웬만하면 안전하게 건풀이야.
설대 클. 건플이다.
스나들면 인정 줄게.
블루팀이
어.
야,
너무 빠졌네.
발 빠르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소해?
사소해.
까비?
어차피 뭐 막을 거였어.
하나 막으면 되는 거야.
인정하지.
인정 줄. 야,
나 지금 바로 한번 볼게.
형 팔찌 어떻게?
바로 한 봐.
노래해야겠다 이거.
이거 빼고 빨라.
어.
나 상기 CJ야.
아웃대기. A는 열 것 같아.
폭만 까고 2층 도와줘, 형. 들어오면.
아, 알아. 인코스 몇 발 쏘다가.
뛰었어.
네, 패스 보면.
방향 없지.
반개대기 다운이야. 반개대기 다운이야. 반개대기 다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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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반개 클리어였어. 쇼 나왔다.
존나가 필, 존나가 필.
건너갔다.
쇼니포 하나 까줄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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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가볼래? 머리 가볼래?
머리, 머리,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머리 필.
천천히 봐줄게. 쓰리칸 쓰리칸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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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도 잘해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머리 다운.
쇼 나온 거 없어. 쇼 나온 거 없어.
머리 쓰나, 머리 쓰나. 아, 머리.
머리 스나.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둘, 1번 폭 두 개, 1번 폭 두 개.
머리들 머리들. 1번 폭 1번 폭.
폭 없어요, 둘 다 폭 없어요.
그게 다 빠졌다. 타이밍으로 바로 지르던가. 같이.
민수 1문 있을래? 나도 1문 갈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그랬다. 이러면 얼마?
뒤에 왔어? 3mm 컨사이 노릴게. 3mm 컨사이 다운이야.
쓰리칸 라플이야, 라플이야, 라플.
컨사이 컨사이 아니야?
라플이야. 아, 스나야, 라스나, 라스나.
끝난 거?
스나, 스나.
압록강 압록강 70 압록강 70 압록강 70.
머리 스나. 머리 빠진다. 머리길에서 슛 쨘다. 머리길에서 롱 쨘다. 머리길에서.
나이스.
아웃 해도 되긴 하는데.
안돼. 깊은 박설, 깊은 박설.
어디 서리야?
깊은 박스.
설대, 설대.
와 씨발 이거.
아웃 해도 되는데, 안 하나? 착한 사람.
안해.